님이 있으셨다. <laughs> 아, 병원입니다. 안심하세요. 아, 천상의 쟁탈전이야? 지금 보니까
네.
주교를 걸린 적이 없네, 지금. <laughs> 다행히.
저도 주교는,
근무하면 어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아, 주교 절대 가고 싶진 않습니다.
아, 근데 신맵이 그것밖에 없네요. 주교. 일 년 반이 지나가고 있는데도 새로운 맵이 안 나왔네요, 지금.
아니, 제가 뭐지? 돌변에,
작년에 맵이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
내 돌변에서도 주교, 주교 때문에, 아, 진짜 걸, 걸라다가 참았거든요.
작년 팔월에. 근데 진짜 신맵 안 나온 지 일 년 넘었어요.
맞죠? 케빈 이 자식 진짜 일 안 하는 거 보니까
이 새끼 지금 여름휴가 보내고 있나?
크라고도 남을 것 같은데.
아,
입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지금 블리자드에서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우, 괜찮은 분이 사라졌어요, 지금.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퇴사했기 때문에.
자,
우리 돌겜은 뱅그루드님께서 나가섰기 때문에
<laughs>
우리 대부분 버그입니다. 야생은 없어 말 거예요.
자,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공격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소라님은 무엇을 하실 겁니까? 일단 저거 아니네.
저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전사?
광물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상황 보고 광전사를 뽑을 겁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제가 또 이제 신관이, 나름 신관이니까, 아, 인성해야 되나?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자, 광문을 이십 개를 띄어라도 광전사는 무조건 복수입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네, 저도
광, 벌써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전사 뽑죠.
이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 일단은 적은 아니에요.
저건 아니에요?
예.
저도 확인했는데 저건 아니에요.
예, 드디어 방출기를 끄고 오셨네요.
어? 교, 교화? 교화?
방출기를 끄고 오셨으니까 천만다행입니다.
아유, 방출기는 그분 때문에 진짜 짜증났는데. 그분, 저, 졸채로 강림했던 그분이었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안 보시네.
아, 혹시 그, 이제 그, 그분이십니까?
네, 논란이 있던 그분이요. 현재 예전에 같이 했던 분들은 테타, 통수 맞았다고 알려져 있죠.
그 중에 한 명이 신묘님은 아예 친삭을 당하셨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예. 예.
다른 분들은 그 후님 아니시, 후님은 아시죠?
예.
후님이 전에 무슨 그분에게 조금 배신을 당했나봐요. 아예 사이가 안 좋아요.
아.
그분 얘기 꺼내지 말래요. 아무튼 사이는 안 좋아졌으나 예전에 그, 그분이랑 했던 사람들은 지금 그분이랑 지금 연락 끊은 상태예요.
예. 아.
효소님도 제가 예전에 리디님 관련돼서 리디님에 관련된 사람이라 얘기했는데
네. 네. 네.
아 지금 저희 그 파티원들이 그렇게 하는 건 조금 지금 뭐랄까 인상이 안 좋다고 지금 기분이 안 좋다고 그걸 언급하지 말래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교수님께서. 그만큼 사이가 안 좋아졌죠. 저도 예전에는 그 뭐였나라고 해서 몰랐는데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후님이나 효도님 얘기 듣고
그
네.
아 상황이 안 좋아졌네 하고 저도 안 보고 있는 거예요.
천상석을 찾으면 몰락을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아.
목표를 확인했다. 준비되는 대로 바로 움직일 수 있다. 부족합니다.
응? 뭐야? 아직 유닛이 준비 안 됐구나.
준비
젠장할. 한 번만 기회를 주시죠, 신관님.
아몬의 병력이
아, 뭐,
아직 시, 준비가 안 됐습니다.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준비를 안 됐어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차지하는 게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어, 준비, 준비할 동안 제가 이거 벽을 깨고 있겠습니다.
네. 모두 희생시켰잖아요.
저도, 저도 완벽하게 그 준비가 안 돼서.
저거 들어다가 돌격할 것 같아. 저 요만 새끼 돌격할 것 같아. 돌격한다! 돌격한다! 누구지? 어? 어디 갔어? 아, 화염차.
적을 발견했습니다.
지상 위주네요?
아휴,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네. 내 검이 적을 만났다.
스카이 뽑았으면은 이제 빼도 막 박도 못한.
님도 광주사 뽑았어요?
네, 저도 뽑았어요. 저도 이제 그 첫, 첫 판에 이제 광전사 가다가 이제 그 용기병을 써가, 써가 이제 할, 할 거거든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믿지는 마세요.
진가님께서 엄청 기뻐하실 겁니다. 용기병 선보, 용기병이 좀 필요했, 용기병 만들 때 그 재료가 필요했는데 다행입니다.
<laughs> 그렇죠?
자, 저는 이때를 위해서 교화를 준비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저도 좀 나름 깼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용기병도 한 두 마리 뽑고,
어차피 전 태양의 창이 있습니다.
저도 태양의 죽, 저도 나름 죽창이 있습니다.
슈, 슈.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죽어라, 광신자여.
그대의 주 임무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내가 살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좀 이따가 이제 그것도 나올 거예요. 지상 깡패.
그럼 멀티 그거 다 되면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예.
제가 그거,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아, 지금 할까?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지금 씹어갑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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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잠시만요.
연구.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얼굴 늦었네.
아니, 지금 무슨 소린가? 저기 오는 소리구만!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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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오! 나 투겸 하고 싶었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뭐야 이거.
아, 된장. 저 요마한 거 잡아주세요. 저 요마한 거 잡아주세요.
내가 과...
아, 잘됐다, 여러분. 전 이제 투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사용하고 싶었는데. 내 새끼. 얼마나 기다렸다고.
자, 일단은 기본이 용기병, 용기병 되기 전에는 이제 기본이 광전사가 돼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전사죠?
되죠.
네.
저는 잠시 좀 산책 좀 갔다 올게요.
네. 같이 가죠.
탱크.
슈, 슈, 슈.
어, 벤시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벤시는 입맛에 안 맞으시나 봐요.
업그레이드 완료.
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벤시 있었는데 입맛에 안 맞으신가 봐요.
벤시를 썼는데 입맛이 안 맞다고요?
네, 벤시 있었거든요.
업그레이드.
어? 지금 전사가 왜 이렇게 많아 있는가? 아, 놀랐네.
아, 공, 공업은 끝났고.
놀랍군요. 놀랍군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와우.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요즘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잘했다.
목표는 무사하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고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쓸어버려.
이거 돈만 남으면 동력기 뽑아야겠다.
네.
아, 사망. 부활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한 번 더 오네요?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뭐지?
네.
아이, 땡.
동력기 준비 완료. 공학기를 짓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가자. 시파 갈게요. 지금 가도 되죠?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아우, 지상 깡패도 좀 뿌려주고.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어?
Let's get.
전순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순 잡아라!
너무 미치는 마세요.
아, 사망. 어?
어, 탱크는 무지하게 많은데 왜 먹지를 못합니까?
근데 투견이 안 보이네?
아니, 탱크는 무지하게 많은데.
아, 아, 자존당에 투견을 안 보내네? 자존심 상해. 투견을 안 보내.
아니, 아이고, 스카이아님.
아, 자존심 상했어. 투견을 안 보냈어요. 아, 투견 쓰고 싶었는데.
아니, 탱크하고 그 좀 마, 많이 썼는데 왜 먹지를 못해요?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우리나라에서 블리츠컨 한다고 하면 가실 건가요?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해 우린 윌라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절대 안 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성, 지금 더러워서 안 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지상 깡패도 어느 정도 뽑았고.
아니, 불멸자, 불멸자를 뽑다니.
아, 용기병도 죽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불쌍해서 보, 어,
와, 왜 투견 안 보내? 와, 투견이 없어요, 지금.
안 기다릴게요.
어, 잠깐만.
네?
아, 아니에요?
벤시 있는 거 아니죠?
어, 어찌 알았지? <laughs>
벤시였군.
자, 광전사가 좀 많이 죽어갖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 병법 용기병이 좀 많네.
자, 가자, 치타. 가자, 치타. 쟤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버그 아닐까요?
자,
자, 자, 저는 공격하러 갑니다. 보, 자, 일단 보호막 쓰고,
가동!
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 태양의 죽창도 날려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있죠?
와, 투견을 안 보내네? 와, 양아치다. 투견 안 보내네?
어, 근데 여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 그 전순이 있었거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 돈순이요? 아, 아쉽네.
전순 제가 다 죽여놨네요. <laughs>
그래요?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그, 그거 하나만 좀 보내주세요.
뭐요?
병력, 병력 하나만 좀 소환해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제 쪽에. 그, 뭐지? 동력장 투사 그,
동력기라도 보내드릴게요. 잠시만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력장 투사 하나 그 깔아드, 깔아놨거든요.
동력장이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하나 깔게요. 먹으러 가자, 먹으러. 먹으러 가자.
어, 투사가 없어요. 아니, 투경이 없네요. 여기 뽑아놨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와, 대기.
뭐야? 약간 지원했습니다.
와, 대기. 일꾼이 죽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 좋았어.
아, 죄송하지만 일권은 쉽게 안 죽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천상석 네 개를 활성화했습니다. 다섯 번째 천상석도
잠깐만. 저기는 가지 마세요.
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저 보노, 보목 좀 하고, 아.
보너스를 먹고 가야죠. 그러니까 저기 소환하지 마세요. 아, 맞다. 안 돼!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내 유닛들!
와, 녹는다, 녹아.
응? 뭐야?
보호막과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기 뺏기겠는데? 저기 갔다 올게요.
예.
없애세요, 그러면.
자, 일단 보호막 깔아드렸어요.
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뺏겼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누구야? 아, 저 진짜. 밤까마귀 자식.
아몬의 울나르 파괴 작전이 절반가량 진행됐습니다. 서둘러 천상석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내놔, 씨.
동맹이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음.
훌륭하십니다, 사령관.
목표는 쓰러졌다.
같은데, 오케이.
동맹에 합류해야 목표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얘들아, 우리 기지 슬러 가자.
아, 그 병력 하나 내가
네?
그거 좀 뽑아줄 수 있나요? 아, yes, yes.
뭐야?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병력이나 한번 털러 가볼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천상석 네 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동맹이
투견을 뺏어보자! 좋았어. 투견을 뺏어버렸어.
다시 그래. 고.
Let's get it. Let's get it.
와, 여기는 뭐 토르가, 여기 토르가 많네.
번지도 뺏어보자. 다 뺏어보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다 뺏어봐. <laughs> 맛있다. 맛있는 녀석들.
와, 죄송하지만 이거 토르가 좀 많은데?
차지하려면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네?
토르.
도르요?
예.
아, 버리세요, 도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거 제가 처리했어요.
음, 확인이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어? 누가 죽었는데? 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 이 자식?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목표를 우리가 동맹 곁에 있어야 합니다.
저거 내가 잡으러 갑니다.
자, 일단 여기는 다 털었습니다.
네. 일로 와. 일로 와. 뺏으러 가야지. 아, 죽어버렸어. 어, 뭐야. 와, 저거 진짜. 내 본진 쪽으로 간다! 야, 이 나쁜 놈아. 와, 저걸 피해? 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안 돼. 어림없는 소리.
자, 이제 가러 갑시다.
아니요, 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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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갈 필요 없겠는데요?
어림없는 소리. 네? 아, 어, 어디서 오지?
관측선만 이제 소환시키면 될 것 같아서.
어디서 오면, 어디서 오지?
네 번째 천상석이
여기서 왔다! 죽이지 마!
천상석만 활성화.
죽이지 마! 아싸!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아싸! 아! 아, 기분이 하이테. 아, 기분이 하이타군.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무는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아, 이거 썸네일은 뭘로 해야 되지?
아, 진짜.
겁니다.
투견 교환하고 싶었는데. <laughs> 아, 투견이 안 나왔어.
울라르를 도와주세요.
아,
아, 틈만 하면 투견이 안 나와.
대신 그 토, 토루가 있었잖아요.
양심 없는. 아, 양. 아, 토르는 쓰레기고. <laughs>
아,
토르보다 제일 좋은 게 투견인데.
이거 해...
토르보다 이게 투견이 미사일도 좋고, 그, 공속도 빠르거든요.
<laughs> 예. 네.
선딜도 되고.
네.
그게 안 돼. <laughs> 토르는 그 공격하는 순간 대- 공격 모션 때문에 공격을 안 해.
보자.
그래서 선, 어, <laughs> 컨트롤 할 수 없어요. 그냥 맞아야 돼.
처치한 유닛, 처치한 유닛 및 구조물 내가 이겼고, 아싸. 생성한 유닛, 아, 내가 졌네.
아이,
채취한 자원, 졌고.
<laughs> 생산은 내가 많이 했기 때문에.
아우와.
어? 가베님이 있었고, 어? 오유님 어디 갔지?
아,
어, 오유님이 안 보이네.
결과적으로 님이 승.
음.